안녕하세요. 제 채널에 다시 와주셔서 정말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을 위한 특별한 시간을 준비했어요. 바로 시도 스타일 이어 스파 귀청소 힐링 사운드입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러분이 긴 하루를 마무리하고 오직 소리와 편안함 속에서 마음을 풀 수 있도록 만들어졌습니다. 이제 조용히 앉거나 누워서 편안한 자세를 취해주세요. 이어폰을 착용하시고 눈을 감으면 더 깊은 몰입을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지금 이 공간은 오직 여러분만을 위한 작은 스파입니다. 제가 들려드리는 귀 청소 사운드에만 집중하시면서 몸과 마음이 이완되는 것을 그대로 느껴보세요. 먼저 왼쪽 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사각사각 섬세한 소리가 귓속으로 스며듭니다. 마치 부드러운 붓으로 먼지를 살짝 털어내는 듯한 촉감. 그 소리에 집중하다 보면 머릿속을 가득 채운 생각들이 조금씩 흩어지며 사라질 거예요. 호흡이 점점 느려지고 마음은 한층 더 차분해집니다. 이제 오른쪽 귀로 넘어가겠습니다. 오른쪽 귀는 조금 더 민감할 수 있어서 더욱 부드럽게 케어할게요. 작은 톡톡 소리와 함께 귓속 깊은 곳까지 정리되는 듯한 느낌이 전해집니다. 마치 실제로 누군가 곁에서 귀를 청소해주는 듯한 따스한 감각이 여러분을 감싸고 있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장비들에 대해서 잠시 말씀드릴게요. 이 사운드를 녹음하기 위해 사용하는 binaural 마이크는 아주 정밀해서 실제 감각에 가까운 소리를 그대로 담아냅니다. 가격은 약 오백 달러 정도 하는 고가의 장비입니다. 또 귀 청소 전용 도구들, 예를 들어 솜 브러쉬, 나무 스틱, 실리콘 팁 같은 도구들을 세트로 구입하면 대략 백이십 달러 정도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장비에 신경 쓰는 이유는 오직 여러분께 더 사실적이고 더 편안한 소리를 전달해 드리기 위해서입니다. 단순한 비용이 아니라 여러분의 힐링을 위한 가치 있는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다시 양쪽 귀를 동시에 건드리며 소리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좌우로 균형 있게 흘러가는 사운드는 마치 파도 소리처럼 머릿속을 맴돌며 여러분을 더 깊은 이완 상태로 이끌어 줍니다. 눈을 감고 상상해 보세요. 조용한 스파룸 속 은은한 조명이 켜져 있고 오직 귀를 케어해 주는 소리만이 울려 퍼지는 공간. 그 안에서 여러분은 아무런 걱정 없이 온전히 쉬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게 될 거예요. 귀청소 사운드는 단순히